장학증서 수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외장학생입니다. 장학증서 성명 홍주영.
음.
위 학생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자질과 품성이 훌륭하며 세계 일 등 인재가 되어 나라와 인류에 크게 이바지할 인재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바, 이에 본 재단의 국외장학생으로 선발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관정이종환교육재단 이사장 안동일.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은 우리 재단 기념 배지 수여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 음, 음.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아, 그래. 어, 멋있네. 가만히 있어.
예.
아, 이게 부러졌다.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다음은 재단 기념품 수여가 있겠습니다. 기념품은 저희 설립자 이종환 선생님의 자서전, 그리고 번역하신 일본의 뿌리는 한국이라는 책, 그리고 이사장님이 직접 쓰신 나는 김재규의 변호인이었다라는 책과 어, 재단 브로셔, 그리고 볼펜 선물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기념사진 촬영이 있을 텐데요. 가장 먼저 앞에 사진을 보시고 예, 장학증서를 접으신 후에 기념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치즈.
음,
네, 국외장학생이니까 치즈입니다.
네. 음,
<laughs> 다음은 장학증서 피고 한번 찍을까요? 네.
잘해.
하나, 둘, 셋, 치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